집에서 물광주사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먼저 리들샷을 발라주세요. 피부과 마취크림 롤링 마사지 하듯 MTS 원리로 미세하게 스크래치를 내서 흡수를 극대화하는 효과. 두 번째로 PDRN 성분 포함된 인공눈물 발라주기. 요즘 다시 떠오르는 핫한 성분 PDRN. PDRN은 재생회복에 효과적인 성분이에요. 대표적으로 리쥬란에 많이 함유가 되어 있죠. 하지만 리쥬란 너무 아프고 비싸고. 근데 그거 아셨어요? 인공눈물에도 PDRN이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 사실 리쥬란 제약회사인 파마리서치가 제조한 인공눈물 리안을 찾았는데 약사님이 어차피 성분 똑같다며 리안의 반값인 PDRN 함유 인공눈물 추천하시더라고요. 약사님 말 듣길 잘한 것 같아요. 더 마음껏 쓸 수 있거든요. 두 번째로 히알루론산 앰플 바르기. 저번에 소개한 다이소 물광 앰플이에요. 물광 주사의 주성분이 히알루론산 잔뜩 발라줍니다. 세 번째로 다이소 대란템인 물광 wrapping 마스크를 얹어주세요. 수분 홀딩해준다는 느낌으로 얹어주세요. 자물쇠를 채워주는 느낌이죠. 1회 사용만으로 즉각 물광 볼륨 효과. 다이소몰 후기만 3,000개가 넘어가는 베스트 상품. 다 바르고 20분 지나면 쫀득 광채 막이 생겨요. 떼어내면 화사한 피부가 연출된다는데, 오, 근데 진짜 그래 보이죠? 피부가 물광 코팅된 느낌처럼 빛나요. 전 워낙 건성인 피부라 수분크림 잔뜩 얹고 흡수 기기까지 돌려줬어요. 진짜 피부과 스페셜 관리죠. 와, 다 끝내고 난 제 피부 광이 미쳤어요. 이제 아프지 않게 예뻐져요.